안녕하세요. 민수네 양봉원입니다. 자, 오늘은 9월 27일 오전입니다. 날씨가 좀 화창하게 좋죠. 요즘 낮 기온은 조금 따뜻하고 25도 이상 넘어가는 것 같고요. 30도까지도 가고, 뭐 일하면서 에어컨도 켜고 이 정도니까 덥습니다. 덥고 지금 오전에 한 15도씩 16도씩 막 떨어지기 때문에 아침에 요즘에는 조금 이제 월동까지는 아니지만은 조금 소문 조절이라든가 또 내부 보온재 같은 경우는 좀 들어갔다고 봐야 되겠죠. 벌써 저번 시간에 내부 보온 이야기를 했었는데, 내부에 그 은박지 같은 경우 그런 거는 조금 칸막이를 줄여서 하고, 필요 없는 소비는 좀 빼내고, 정소는 굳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그 늑장벌이 어느 정도 벌이 붙어 있으면 그냥 그 상태에서 늘어나면 늘어나는 대로 넘치는 벌이 조금 생기더라도 그대로 키우시면 됩니다. 지금 뭐 좀 넘치는 것 같아서 뒤에다 소비를 꽂아줄 필요는 없고요. 그 지금 보면은 그 이제 마지막 장, 늑장까지 산란이 다 나가도록 유도를 하고, 보온재 같은 거 조금씩 아직까지는 10월 한 중순까지는 지금 산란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저녁 시간에 조금 추운 거, 이제 그진 아침에 6시 이 정도가 제일 춥습니다. 해 뜨기 직전에. 늘상 그렇지만 그 기준으로 해가지고 온도를 조절하는 거죠. 그래서 뭐 어떤 분들 보니까 뭐 외부 포장도 조금 이제 할 때가 됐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던데, 그만큼 이제 아침에 온도를 기준으로 잡습니다. 낮 기온은 또 신경을 안 쓰셔도 되는데, 밤 기온, 새벽 기온이 이제 차가우니까 35도까지 유지하려면 애들이 힘이 들죠. 그래서 자꾸 축소를 하게 되고 또 그렇게 됩니다. 애들이 자꾸 이제 중간으로 몰리게 됩니다, 지금부터. 그래서 그 조금 이렇게 너무 몰려버리면 산란꾼이 조금 좁아지기 때문에 좀 아직까지는 전체적으로 좀 35도 유지하는데 좀 쉽도록 우리가 도움을 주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하시고 이제 소문 조절도 조금씩 하시고 보온재도 하나씩 더 넣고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이제 설탕 이야기죠. 자, 지금 이제 월동 사양 준비를 하는데요. 저희들이 한 일주일 열흘 전부터 계속 이렇게 한 1시간씩 이렇게 지금 자동 사양기를 틀어가지고 대개 보니까 지금 이렇게 무게감으로 감을 잡았을 때 한 3분의 1 정도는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 나름대로는 생각대로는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9월 달에 따뜻할 때 사양을 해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아직도 이제 한 10월 초까지는 그런 대로 괜찮아요. 그래서 이제 이 정도 날씨만 되면 괜찮은데 더 추워지면 안 되니까 애들이 갖고 와서 어떤 좀 숙성을 시켜서 겨울 먹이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이제 자연에서 나오는 좀 작은 꿀이라도 조금 자연 꿀이라도 좀 들어가서 섞여서 양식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9월 달에 조금 더 적극적으로 사양을 하면서 좀 이제 양식장을 만드는 거죠.
자, 오늘은 이제 하면서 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 겨울 동안에 파먹는 양식 중에 이제 이런 영양제를 갖다 집어넣게 되면 얘들이 이제 같이 물고 들어가서 저장도 하겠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양식을 채우게 되면은 거기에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축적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필요한 약재들을 지금 해도 됩니다. 조금 더 이제 마지막 사양할 때는 후미딜도 넣는데요. 겨울 동안에 파먹고 봄까지 파먹는 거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지금 뭐 약재는 몇 가지 안 되는데 요런 것들은 다 면역 증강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월동 강화, 산란 촉진, 뭐 강군으로 육성에 도움이 되고 뭐 이런 것들입니다. 면역성 및 뭐 보충제, 영양 보충제, 뭐 비해피 뭐 이런 거, 이런 영양제들이죠. 저쪽에 있는 거는 부저병 예방으로 그 마이신, 동물용 마이신 준비해 놓은 거 있고요. 자, 저런 것도 중간중간에 한 번씩 주는데 마이신은 저번에 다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그냥 설탕물만 줄 게 아니고요. 미리 이제 이렇게 영양제를 같이 타서 꾸준하게 줄 때마다 계속 줍니다. 그래서 이제 뭐 시험 없이 이제 한 번은 요 제품 한 두 번 줬다가 저쪽 제품 두 번 줬다가 뭐 순차적으로 돌아가면서 그렇게 주고 있습니다. 주고 있고, 설탕은 지금 이제 벌써 두 팔레트 갖고 와서 지금 벌써 한 15개 정도 지금 쓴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해서 이제 겨울 양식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금은 물을 받고 있는데요. 여기 30말짜리입니다. 예전에 어렸을 때 조그마한 거 10말짜리 들어가서 목욕도 하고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그런 거 비하면 이게 지금 제 허리까지 옵니다. 이게 높이가 상당히 크죠. 요거는 지금 왜 지금 받는가 하면 한 10월 5일쯤에 이렇게 사양을 들어갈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전에 미리 타놓는 거죠. 미리 타놓고 얘네들이 숙성이 되었고 뭐 어느 정도 이렇게 도끼가 빠지게 좀 숙성이 되도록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제 당분간 여기는 뭐 다른 거 넣지 않고 일단은 설탕이 숙성만 되게끔, 부드러워지게끔 먼저 타놓는 거죠. 최소한 요거 이렇게 타놓으면 10일 후에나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얘네들은 이게 자동 펌프로 가지고 밑에 펌프로 가지고 이렇게 이제 호스로 쭉 연결해서 자동 펌프 있잖아요. 수도처럼 이렇게 잠그면 꺼지고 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이제 해서 광식 사양기에다 들어갈 겁니다, 얘네들은. 그래서 이제 저희들은 사양기가, 자동 사양기가 소형 자극 사양 개념으로 들어가는 거라서 하루 종일 틀어놔도 뭐 3말, 2말밖에 안 들어갑니다. 그래갖고는 지금 한 열흘, 30일 가까이 가도 다 못 채워요. 그래서 이제 광식 사양기다, 요거는 이제 광식 사양기다 바로 붙는 목적으로 이제 이렇게 먼저 타놓습니다. 지금 물을 받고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보통 사양기 같은 경우는 자동 사양기 같은 경우는 그냥 1대1 정도 기본으로 우리가 물 한 마리에 설탕 한 푼 개념으로 그렇게만 했는데요. 요거 이제 겨울 양식은 조금 더 물이 좀 덜 들어가겠죠. 7이나 8, 6까지는 좀 빡빡한데 그 정도 하셔도 됩니다. 그렇게 해서 설탕물을 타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하시면 되고요. 자, 지금 이제 9월달 지금 마지막 이제 한 며칠 안 남았잖아요. 지금 며칠 안 남은 거 이제 지금 막바지 이제 9월달 그 양식은 들어가고요. 지금 저번 시간에 좀 따뜻할 때 그 양식이 좀 들어가야지 좀 숙성도 잘 시키고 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제 9월달에 그 마지막 요게 이제 며칠 안 남았지만은 사양액을 마지막으로 이제 9월달 거는 넣고요. 집중적으로 이제 10월달부터 들어갑니다. 그래서 10월 10일까지는 저희들 마치는 편인데, 보통 그 한 10월 5일쯤에 이제 사양이 월동 사양 들어갑니다. 그래서 한 좀 빠르면 일주일, 좀 늦으면 한 열흘 안에 이제 끝나게 되겠죠. 그래서 한 5, 6일, 한 일주일 정도 집중적으로 넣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조금 며칠 정도, 한 일주일 정도 기다렸다가 정리사양이라 그래갖고 이제 마지막 벌이 태어난 자리에 또 한 번 더 채우게 됩니다. 그렇게 하고, 지금 현재는 요거는 이제 지금 이제 9월달 마지막 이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요런 것들은 이제 한 4일 전에 미리 태워놨던 거고요. 여기 배탈이라든가 요런 거 좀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좀 미리 타놔야 됩니다. 타놓고 좀 빨릴 수 있으면 한 일주일 전부터 타놓으면 좋은데, 통이 막 여유가 없어 가지고 요거 하루면 다 이게 한 세 마리용인데 하루면 다 가져가거든요. 그래서 세 통이면 한 3일에 한 번씩은 꼭 타야 됩니다. 그래서 3일에 한 번씩은 타서 제일 오래된 거부터 먹이고 또 다시 타고 이런 식으로 합니다. 지금 양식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미리 이제 지금 오늘 말씀드릴 거는 겨울 양식 들어갈 거 지금 지역에 따라 틀립니다. 조금 더 일찍 들어가는 데도 있고, 또 좀 남쪽 같은 경우는 10일 이후에 한참 후에 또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자기 기준에 맞춰서 최소한 한 열흘 전쯤에는 이 설탕을 좀 타놓고 숙성을 시킬 수 있게끔 배앓이도 하고 하기 때문에 미리 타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영양제 할 때는 영양제, 무슨 영양제를 넣을 건지 선택을 하셔가지고 준비를 하셔갖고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이제 양식이 들어갈 때가 됐기 때문에요. 오늘 영상을 좀 올려보는데요. 요거는 이제 지금 양식이 들어가기도 하지만은 준비를 미리 해야 됩니다. 요거 이제 한 열흘 후에 들어갈 거 사양액 타기. 그리고 오늘 그 지인께서 내년 봄에 쓸 것도 지금 요즘에 타놓는답니다. 그만큼 조금 이렇게 숙성이 되는 게 여러 가지로 좀 좋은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자, 오늘 그 미리 타놓는 숙성된 사양액 소개해 드렸고요. 여러분들도 이제 미리 준비하셔가지고 월동사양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